오늘 설교 제목이요, 중보자의 사명이에요. 중보자의 사명. 우리 중보자 혹은 뭐 우리 중보기도라는 말씀을 저희가 많이 쓰곤 하는데요. 정확한 뜻이 무엇일까요? 영어로는 mediator라고 해서 굉장히 간단해요. 중보자, mediator. 아, 그런데 이제 한자로 보면은 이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중보하신다라고 하실 때는 버금 중자에 지킬 보를 쓰십니다. 그래서 가장 높으신 하나님과 지극히 낮은 인간 사이에서 화해의 보증을 하시는 분이라고 얘기할 때 중보라는 한자를 쓰고요. 또 사람에게 이 중보를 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 지킬 보는 똑같은데 이 첫 번째 글자 중자는 가운데 중자를 씁니다. 그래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여 지킨다, 지킬 보한다라는 뜻이에요. 이 중보라는 단어를 성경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십니다. 그리고 성도들 사이에서는요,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정확한 단어가 쓰이는데 도고한다라는 것이 더 정확해요. 영어로 보면 이 도고는 intercession입니다. 라틴어 intercede에서 온 단어인데 intercede는 이 두 가지의 단어가 합쳐진 거죠. inter는 between, 뭐뭐 사이에서, 그리고 이 cede라는 단어가 참 은혜돼요. 함께 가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한자어 도고는 뭐예요? 빌도 고할 거라고 해서 함께 어떻게 합니까? 중보하면서 서로 기도하면서 같이 걸어간다 라는 말씀이어서 이 성경의 중보를 조금 더 정확하게 한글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고자라고 하면 저희가 어색하잖아요. 도고자의 사명하면 뭔가 탁 안 와닿지 않습니까? 중보자의 사명하면 아, 중보 예수님 딱 뛰어올라서 이렇게 익숙하기 때문에 오늘 어, 말씀의 제목을 중보자의 사명이라고 어, 짓게 되었습니다. 도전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가 먼저 중보자, 도고자가 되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중보자를요, 나를 위해서 함께 같이 걸어가 줄 사람, 그 기도의 파트너가 꼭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들 보시면서 한번 저희가 그런 의미에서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중보자가 되어주세요. 나는 당신의 중보자가 되어주겠습니다. 네, 네, 제 중보자가 되어주세요. 네, 우리 부부끼리 앉으신 분들은 참 축복됩니다. 그죠? 같이 중보하면서 기도하고 한 길을 걸어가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을 보면은 북이스라엘의 역대 최악의 왕 아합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엘리야 선지자도 나와요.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이 아합 왕, 비록 악할지라도 아합 왕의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아합 왕이요, 살아있는 동안에 엘리야가 계속 나타납니다. 아합과 함께 intercede, 같이 걷는 자가 바로 엘리야예요. 이 엘리야 개인으로 봐서는 이게 별로 그렇게 기뻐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구약의 최고의 선지자거든요. 신약 성경에서 보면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두 분을 만나요. 누구를 만납니까?
모세와 엘리야예요. 이 두 분의 삶만 이 삶을 보면요, 매칭이 잘 안 됩니다. 모세는 수백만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님의 땅, 약속의 땅으로 이끈 정말 지도자죠. 커다란 지도자. 근데 이 엘리야는요, 평생 아합의 눈밖에 나서 그냥 고생 고생하면서 살아갑니다. 인정도 못 받고 살아가요. 이 아합이 엘리야를 부를 때 호칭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십칠 절을 보니까 아합이요, 엘리야를 보면서 뭐라 얘기하냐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 너요, 이렇게 하고 딱 포인트를 해요. 얼마나 참 상처가 됐지 않았겠어요? 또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 절을 보니까 아, 이땐 더 심합니다. 내 대적자요, Oh my enemy 라고 불러요. 불행히도 아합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중보자로서 세워준 엘리야가 어이구 자기를 그렇게 위하는데도 전혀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저희 가운데 적용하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중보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요, 사람 보면 안 돼요. 사람 보면 시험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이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는데 아, 내 마음을 알아주기는커녕 기도한다 그랬는데 오히려 오해할 수 있어요. 우리 아합처럼 대적자는 아니어도 우리의 마음을 못 알아줄 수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중보할 때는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의 배경을 보면 이래요. 오늘 말씀 전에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우리 북이스라엘의 칠 대 왕 아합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이세벨, 이 이방 여인입니다, 결혼을 하게 됩니다. 재앙이 시작됐어요. 이세벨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 이 숭배하는 신전들을 만들고 백성들이 다 우상 숭배에 점점 점점 조인하게 돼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비가 오지 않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삼 년간 비 한 방울 오지 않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주의 백성을 멸망시키시는 분 아닙니다. 주님의 백성들이 마음을 회복하고 돌이키기를 원하세요. 삼 년 동안 비가 오지 않음으로 인해서 백성들 안에는 영적인 회의가 들게 됩니다. 아, 바알이 아무 능력도 없구나, 이런 회의를 들게 되는 것이에요. 그럴 때 엘리야를 하나님께서는 다시 보내십니다. 그래서 아합을 찾아가서 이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 무려 팔백 명과 함께 영적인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그래서 제단을 쌓아놓고 서로 중보하는 거예요. 각자의 신의 이름을 불러서 어떻게 해요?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만약에 그 제단을 태우면 그가 참 신이다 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바알 선지자가 열심히 막 별짓 다 해요. 막 피도 내고 하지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근데 이 엘리야는 어떻게 합니까? 그냥 물까지 막 그냥 다 적시고 그냥 도랑에 흘러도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주시고 모든 것을 다 태워버리시게 됩니다.
결국 바알 선지자는요, 다 죽게 돼요. 그 후에 나온 본문이 바로 오늘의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엘리야 선지자라면은 아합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저 같으면 막 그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아합아, 정신 차려라. 이제까지 정말 다른 길 같아. 이제는 정신 차리세요. 당신이 다음번에 어떻게 될 사람일지 모릅니다. 막 어떤 이런 좀 위협도 좀 주면서요, 그런 경종을 울릴 것 같은데, 오늘 본문 사십일 절을 보면은 엘리야가 뭐라 얘기합니까? 아합에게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참 정말 인격적이지 않습니까? 중보자의 마음이 이래야 돼요. 막 소프트하고 아주 막 그냥 딱 말을 들었을 때 뭔가 좀 편안해지고, 그 사람 말을 들으면 인간적으로는 얼마나 아합이 미웠겠어요. 그렇지만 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눈으로 아합을 보니까 이제는 왕이시여, 올라가서 먹고 마시세요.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이 내용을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요, 우리 세 가지로 좀 중보자의 모습을 나눠서 살펴보기 원합니다. 우리 첫 번째는 중보자는 믿음으로 선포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방금 나눈 사십일 절을 보면은 아합에게 엘리야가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한 말씀의 이유가 있어요. 그 뒤 구절을 보면은 뭐라 말씀합니까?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마치 이 선포만 들으면 금방이라도 비가 올 것 같아요. 먹구름이 막 하늘에 지금 자욱한 것 같습니다. 우르르 쾅쾅 천둥 소리가 내려서 금방이라도 소낙비가 떨어질 것 같아요. 드디어 삼 년 만에 비가 오나 보다 라고 생각될 수 있는데, 우리 사십삼 절을 보면은 엘리야의 사환이 바다를 보면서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나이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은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합니까? 엘리야의 귀에는 하나님께서 뭐 특별히 들려준 뭔가가 있는 것인가요? 우리는 여기서 중보자의 믿음을 볼 수가 있어요. 중보자만 선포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은요. 엘리야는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는데 우리가 정말 놓치지 말고 집중하고 봐야 할 것은 믿음의 선포의 기준이 어디 있냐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선포를 하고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 본문이 가장 핵심적으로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믿음의 선포, 저희도 정말 엘리야 못지않지 않습니까? 그냥 좀 기도하면요, 뭔가 일어날지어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거 해주신다 막 이렇게 선포하는데, 저도 요즘에요 일본 선교를 너무 가고 싶은 마음 가운데 선포를 해요. 나올지어다, 오늘 나올지어다, 내일 나올지어다. 여러분, 문제가 뭡니까? 선포할 때는 믿음 충만해. 근데 안 되면 어, 또 안 됐네. 자꾸 그런 경험이 쌓이면요, 굉장히 우리 마음이 어떻게 보면 좀 depress 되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서 중보자의 가장 핵심이 나옵니다. 무엇을 기준으로 선포하는가? 그리고 선포하고 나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엘리야가 어떤 근거로 이런 말씀을 한 거예요 도대체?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을 우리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아멘. 자, 엘리야의 선포의 근거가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말씀이에요. 여호와의 말씀. 사실은요, 이 말씀을 받고 엘리야에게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합을 만나기 위해서 시돈 지방 이 사, 사르밧에서 사마리아까지 그 먼 길을 걸어와요. 왕궁 선지자 오바댜도 만납니다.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 대항해서 전투도 합니다. 그 말은요, 상당한 시간이 흘렀다라는 거예요. 그런 시간이 흘렀지만 엘리야의 마음 가운데 뭐가 살아서 숨쉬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비가 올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것 때문에 이것을 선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중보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냥 내 기분 따라서 내 계획 따라 선포하는 것은요, 힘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가 돼서 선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요, 하나님의 말씀 꼭 들고 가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말씀 주셨으니까 이거 딱 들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십니다. 그것을 놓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자는 기도를 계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것도 참 능력이에요. 엘리야처럼요, 지금 비가 안 온다고 해서 그냥 탁 내려놓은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그 믿음으로요, 영안이 열렸어요. 영적인 귀가 열렸어요. 아무도 못 들어, 아합도 못 듣고 사한도 못 듣지만 엘리야는 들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비가 온다. 그냥 빗소리도 아니에요. The roar of a heavy shower. 그냥 엄청난 비, 장대 같은 우레와 같은 소리가 나는 지금 들립니다. 이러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두 번째는요, 중보자는 보이는 것 그 너머를 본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십일 절, 사십이 절을 보니까 일단 중보자의 방향들이 나와 있어요. 참 이것도 중요합니다. 가는 길, 이 direction도 달라야 돼요. 우리 사십일 절을 보니까 엘리야가요, 아합에게 올라가서 먹고 마시라 라고 얘기하고 본인은 어디로 갑니까? 본인은 사십이 절을 보니까 갈멜산 꼭대기로 가서 중보기도해요. 여러분, 중보자는요, 기도의 자리를 간절히 찾습니다. 그곳에 와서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이 엘리야의 기도 자세를 또 나와 있는데 이것도 평범치 않아. 사십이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들으시고 오늘 저녁에 이 자세를 한번 따라하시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땅에 꿇어 엎드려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아, 제가 이 자세를 따라했는데 정말 불행히도 저한테는 불가능한 포즈였어요. 나는 정말 접고 싶은데 뭔가 지금 이걸 따라하고 싶은데 저항할 수 없는 묵직한 것이 복부로부터 저를 거부했습니다. <laughs> 제가 얼마나 하나님께 회개했는지 몰라. 아, 정말 이 상상밖에 할 수가 없구나, 이 포즈는. 이런 마음으로 제가 있었는데요. 아주 바짝 엎드린 자세죠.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을 이뤄달라고 얼마나 여러분 간절하고 자기를 낮추고 낮추고 낮추면 그냥 땅에 머리가 닿는 정도가 아니라 무릎 사이에 얼굴 바짝 들어가서 그 꽉 웅크린 자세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bow down, 엎드렸다는 표현 성경에 딱 두 번 나와요. 두 번. 엘리야가 지금 하고요, 나중에 엘리사가 수넴 여인의 이 죽은 아들을 살릴 때 이 포즈를 취합니다. 간절히 기도해요. 엘리야를 통해서 또 엘리야사, 이 엘리사까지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 이거 보면서 우리 다 부모님이니까 이 부분을 또 말씀드리는데요. 우리 부모님의 기도의 자세를 우리 자녀가, 자녀들이 따라합니다. 그대로 이어져요. 여러분, 사람이 들은 걸로 그대로 할 것 같죠? 절대 사람은 들은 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본대로 따라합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아이들이요, 파이어 알람 나면은 선생님들이 가르칩니까? 불이 혹시 나면은 너희들 어떻게 줄 서서 나가라. 절대 그렇게 못합니다. 날마다 그것을 훈련시키는 거예요. 시간 시간마다. 왜 그렇습니까? 막상 그 상황이 터지면요, 아이들은요 본대로 훈련받은 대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이 힘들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하는 거 우리 자녀가 보면 그 자녀도 인생 가운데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 본대로 따라한다라는 것이에요. 엘리야가 바짝 이 엎드린 자세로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사환을 보냅니다. 너는 바다 쪽을 보고 오라. 사환이 가보니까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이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선포를 멋있게 했는데 아무 일도 없대요 지금. 이 사환 자체도, 사환도 참 이게 말을 잘해야 돼요. 옆에 이렇게 잘 둬야 됩니다. 이 servant youth라고도 원어로 되는데요. 이분이 너무 표현이 정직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말을 좀 원어로 찾아보니까 영어로는 there is nothing 이라고 되어 있지만 원어로 보면요, anything을 부사 형태로 nothing에다 붙여놨어요. nothing이나 명사에다 딱 붙여놨어요. 번역하면요, 어떤 것도 존재 안함, 이 뜻이에요. 문장이 아닙니다. 어떤 것도 존재 안함 와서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분이. 제가 엘리야면 <laughs> 이 사환 때문에 화가 나서 아마 기도를 못할 것 같아요. 뭐라고 좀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야지 말이야. 뭐 파이팅이라고 외치든지 전혀 도움이 안 돼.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 이게 여러분, 중보할 때 사람의 말을 듣지 마십시오.
부정적인 말은요, 거부하세요. 말씀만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 말씀하고 싶으면은 우리도 좀 조심해야 돼요. 누가 어떤 분이요, 어떤 한 기도를 제목을 두고 계속적으로 기도하면 저희가 가가지고 특별한 말 안 하셔도 됩니다. 축복해 주시면 돼요. 거기서 엄청난 힘이 나와요. 제가 한 주간에 또 이것을 경험하게 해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 또 선배 목사님께 전화를 받게 해주셨어요. 그 목사님이 아 전화 통화되고 대뜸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와, 박철 목사님을 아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게 사용할 종인지 내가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제가 뭘 그렇게 기대됩니까? 저 같은 사람이. 저는 그 목사님만 보면 너무나도 존경하는 마음이 드는데 그분이 그렇게 막 축복을 부어주시니까 하나님께서 진짜 박철 목사님 정말 쓰실 겁니다. 너무나도 축복합니다. 이런 말을 들으니까 아, 그냥, 그냥 모든 힘듦이 다 날아갔어요. 다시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고 내 평생 진짜 주님 이 길을 가겠습니다. 막 이런 고백이 막 절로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격려해야 돼요. 우리 옆에 분들도 그런 의미에서 한번 격려했으면 좋겠는데요. 당신은 정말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같이 격려하세요. 네, 당신은 정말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커다란 은혜가 있는 자리입니다. 할렐루야. 네. 엘리야가 사환에게 imperative 명령합니다. 아마 이 말씀을 들으면서 불신앙처럼 들렸던 것 같아요. 다시 가라. Turn back. 다시 가봐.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아, 이 엘리야의 믿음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중보자는요, 믿음으로 선포하고 말씀에 의지해서 그것이 응답될 때까지 계속적으로 기도합니다. 중간에 좌절하지 않아요. 여러분, 사환의 문제가 뭡니까? 눈에 보이는 것에 의지하는 거예요. 어? 엘리야가 기도하는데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좌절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보면은 이 사환의 말이 진짜 무서운 말이에요. 왜 진짜 무서운 말인가? 우리가 중보기도 하는 순간부터 영적 전쟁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계시느냐 안 계시냐의 문제예요. 이거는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는가 안 응답해 주시는가. 마귀는요, 중요한 기도일수록 마귀를 공격할 것입니다. 네가 기도해도 안 이루어지잖아. 여러분, 그걸 계속 따라가면 어떤 결론이 나옵니까? 기도해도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시고 그 하나님은 오늘 사환이 얘기한 것처럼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거에 속으면 안 돼요. 저희가. 하나님께서는요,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현실을 보는 영안이 좀 열려야 돼요. 기도했는데 지금 비가 안 오는 것이 현실입니까? 사환의 말이 현실인가요? 사환의 말은 현실이 아니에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이 진짜 실존이 아닙니다. 우리가 영안이 열려야 돼요. 기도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비가 오는 순간부터 그거는 현실이 아니에요. 여러분, 아직도 눈에 보이는 것이 현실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기도하는 사람은 보이는 건 너머를 바라봅니다.
우리가 보이는 세계를 넘어서 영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십사 절을 보니까요, 엘리야의 선포대로 하나님께서 말씀에 약속하신 대로 드디어 이제 비가 막 오려고 그래요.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때 또 우리의 지나치게 정직한 사환이 또 등장을 합니다. 뭐라고 얘기해요? 작은 손바닥만한 것이 일어나나이다. 하, 이 단어도요, as small as man's hand. 정말 좀 우리가 그냥 이렇게 봐도요, 저 바다 먼 곳에서 구름이 요만해도, 내가 보이기에 요만해도요, 실제로 가서 보면 구름은 엄청나게 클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사환은 지극히 현실적인 거예요. 정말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나 봐요. 아합에게 올라가라. <laughs> 마차를 속히 타고 내려가라 그러자. 왜냐하면 비에 막힐 수도 있기 때문에 하고 사환을 보내버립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본문을 딱 보면은 어떤 마음이 듭니까? 여러분, 성경이 의도적으로 이 세 명을 좀 비교하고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아합은 뭐 어떤 사람이에요? 그저 먹고 마시는 사람, 영적인 능력 전혀 없는 사람 말이에요. 엘리야는요, 정반대입니다. 기도에서 영안이 열린 사람, 하나님을 바라본 사람, 그 시각과 행동이요 늘 앞서가지 않아요. 그리고 세 번째 사환은 누구예요? 믿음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지극히 현실적이에요. 보는 것만 믿는 사람. 우리는 엘리야처럼 보이는 것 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오늘 저녁 우리가 기도할 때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현실 생각하지 마세요. 그것은 허상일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기도하면 주님께서 열어주시고 참 현실을 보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저녁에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가시면 안 됩니다. 좀 도전하고 싶어요. 여러분, 왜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할 수 있는 기도의 펜을 내려놓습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좀 빨리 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오늘 여러분 본문 사환처럼요, 한 번 가서 보고 아무런 일이 안 일어났다고 결론을 내려버리면 어떻게 해요? 기도하는 자는요, 일곱 번까지 다시 갈 수 있는 거예요. 왜? 기도하기 때문에. 우리가 꼭 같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 세 번째는요, 우리 중보자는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합니다. 오늘 본문 사십육 절을 보니까 중요한 말씀이 써 있어요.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으로 달려갔더라. 하, 너무나 멋있는 것 같아요. 비가 막 내릴 때 아합이 저기 아합이 막 마차 타고 가는데 엘리야가 허리 딱 동여매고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그 앞을 막 달려가는. 야, 중보자의 가장 큰 기쁨은 언제입니까? 말씀대로 응답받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니까 허리띠를 동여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여러분, 갈멜산에서 이스라엘까지요, 맵으로 이렇게 차보면 오십 마일, 막 돌아가는 실제적인 길이 나 있는 길 따라가면 백 마일이에요. 인간의 힘으로 이거 어떻게 가능합니까? 마차보다 어떻게 사람이 빠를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분들은 기도하는 건 너무나도 힘듭니다. 그냥 기도하다가 지쳐버려요. 오십 마일은커녕 영 점 오 마일도 걷기 어려워요. 몇 마디 하는 것도 주님 앞에 너무나도 입대기가 어려워요. 왜 그렇죠? 우리가 솔직한 마음에 기도해야 하는 것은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는 사람 굉장히 극히 드물어요. 그리고 기도 아예 안 하는 것이 최악이지만은 기도하다가 멈춰버리면 영적인 혼란이 옵니다. 그것이 응답이 되어도요, 이게 진짜 기도해서 응답된 것인지 아니면 그냥 운이 좋아서 응답된 것인지 시간이 되니까 그냥 이게 해결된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 분들의 특징은 뭐예요? 다음으로 달려갈 하나님의 능력이 없습니다. 이스라엘까지 아무나 달려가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끝까지 끝까지 기도해서 응답을 얻은 자는요, 그 다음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이 비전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에 우리가 좀 우리 자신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아합도 아닙니다. 사환도 아닙니다. 엘리야처럼 우리를 위해서 늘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처럼 중보자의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